그 다음은 이분 정말 귀엽죠. 굉장히 동안이시고요. 올해가 27살. 맞나? 아, 다행히도 화장실 갔네요.
아니, 팬분들께서 싸운다고 하시는 것 같아서.
초롱아, 싸우면 좋은 게 아니야.
아, 초롱아, 표정, 초롱아,
너 그러다 언니한테 혼난다 진짜.
그렇게 실생활에서 쓰는 말들 방송에서 쓰지 않기로 했잖아.
너 진짜 언니한테 혼나.
초롱아, 표정 관리해야지. 초롱이, 자, 눈 찡긋.
여기 얄밉냐.
아, 여기 학교 혹시 이름이 뭐야?
아, 여기?
여기 냉동고.
왜? 왜 냉동고야?
그냥 쳐봤어요.
정말 재미없다, 초롱아. <laughs> 너무 좋다.
저러고 저녁에 혼자 김 빠져서 <laughs> 혼자 조용히 있는다. 연예인 안 했으면 뭐 했을까?
초롱아.
네.
아, 초롱아.
네.
너 혼난다.
그래서 야 박초롱.
댓글에서 야 박초롱 이랬어요?
응. 야 박초롱 써있었어. <laughs> 다른 사람들은 저희 팀이 막내라고 많이 보기도 하는데 실제로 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. 실제로 보면 딱 리더라는 느낌이 있고요.